수시로 입학하긴 했는데 틀렸습니다.
바빠서 못하는 거죠?
아, 네.
저, 저도 바빠서 못하는 거예요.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바빠서일까? 나는? 아, 이거 너무 심했다.
진짜 한 과목 한 과목 다 힘들었는데 어떤 날 공부를 하다가 길 가면서 운 적이 있거든요. 의대 괜히 왔다는 말 달고 살았어요.
하는 성격을 숨길 수 있다.
없는 사람은 의대에서 살아남기 힘들다.
제가 아는 사람은 막창 먹으면서 위에 마지막 부분을 먹고 있어요.
본과 삼 학년입니다.
저는 예과 이 학년입니다.
본과 삼 학년입니다.
본과 삼 학년입니다.
저는 이 등.
저는 한 삼 등 정도?
수시로 입학하긴 했는데 세 개 틀렸습니다.
제가 수능을 잘 못 봐가지고 하나, 두 개까지는 좀 틀려본 것 같아요.
저는 네.
어, 아니요.
잘 모르겠어요.
네, 저는 의학 배우고 싶었어요.
사실 처음에는 아니었어요. 그러다가 점점 현실적인 부분을 보다 보니까 결국은 네로 바뀌었습니다.
잘 모르겠다는 건 아니라는 거겠죠?
저는 없습니다.
저도 없어요.
네.
아니요.
어,
면전이라 그런지 직접 들어가 본 적은 없습니다. <laughs>
저도 없어요. <laughs>
솔직히 저는 노잼이기는 한데 저는 노잼인데 하고 편집되는 건 노잼이기는 한
저는 스스로 유잼이라 생각을 하는데 사람들이 자꾸 저보고 아저씨 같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전 그래도 제가 유잼이라 생각해요. <laughs>
네, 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
많이 들어오는 것 같아요. 많이 해보진 않았지만
일 학년 일 학기 때 제가 과대를 했는데 그때 과팅 정말 많이 들어왔어요. 저희가 어, 죄송한데 인원이 부족해서 더 못할 것 같아요 라고 했을 정도로.
와, 이게 불공평한 게 여자는 안 들어와요.
아, 정말요?
네, 진짜.
아, 네.
바빠서 못하는 거죠?
아, 네.
저, 저도 바빠서 못하는 거예요.
예, 연애 못해요.
본과 들어와서 연애를 한 적이 있었는데 바빠서 좀 많이 힘들었던 것.
근데 지금 생각해보면 바빠서일까? 나는? 아, 이거 너무 심했다.
전 네라고 생각합니다.
저도요.
당연하죠.
네.
필수입니다.
이번에 막 졸학을 끝냈는데 진짜 기억력 싸움인 것 같아요.
저는 본과 이 학년까지 한 입장으로서 진짜 외우는 게 거의 전부입니다.
근데 기억력도 좋아야 하지만 존버, 버티는 것도 그만큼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.
끈기. 맞아요.
오빠 어떠세요? 저는 아직
한창 해부학 공부할 때 진짜로 그랬어요.
다 생각나진 않지만 제 몸 보고 이렇게 막 만지면서 외우니까 좀 많이 남은 것 같아요.
제가 아는 사람은 막창 먹으면서 위에 마지막 부분을 먹고 있어요.
학기 중에는 진짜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?
저는 예과 때는 뭐 자고 싶은 만큼 잤고 고락 때는 저도 네 시간 정도밖에 못 잤던 것 같아요.
음.
우리는 매주 토요일 시험이니까 이제 일주일 평균으로 잡으면은 네 시간 정도?
저희는 매주나 이 주에 한 번씩 시험이었는데 최대 서른여섯 시간까지는 안 잡은 적 있는 것 같아요.
매주 이 주마다?
저희는 학기제라서 중간이랑 기말만 있어요.
저희는 매주 있거나 이 주에 한 번 그 정도.
음, 맞아요.
진짜 한 과목 한 과목 다 힘들었는데 어떤 날 공부를 하다가 길 가면서 운 적이 있거든요. 제가 얘기한 적이 없는데 그 과목이 뭐였는지 지금 기억이 잘 안 나요. 아마 내과 과목 중 하나였던 것 같은데
진짜 저도 이번에 고락하면서 매일매일 울고 싶었어요.
제가 공부를 많이 하고 있느냐에 대한 고민. 첫 성적이 나오고 나서 엄청 성적이 안 좋아서 교수님한테 찾아갔거든요. 교수님한테 새벽 두 시까지 공부했는데 성적이 이렇게 나왔다라고 투정 부렸는데 그 다음 시험 때 새벽 다섯 시까지 카페에서 공부하는 형 누나들 보고 그때 마음을 다잡았죠.
음.
아, 내가 정말로 내가 할 수 있을 만큼 한 건 아니었구나.
근데 나도 비슷해. 내가 이만큼 시간 투자를 했는데 안 좋은 성적을 받고 나서 나름대로 더 열심히 했는데 더 떨어지는 거.
음,
그때 나는 스트레스 많이 받았어.
저는 아직 예과라서.
계속 부정적인 것만 말하는 것 같은데 본과 일 학년 때는 의대 괜히 왔다는 말 달고 살았어요. 아, 너무 힘든데 이거 내가 사 년 동안 할 수 있을까? 고민하다가 버텨내니까 이제 또 살만해서.
아, 그래요?
네.
아, 너무 무섭네요.
아니요, 후회한 적은 없습니다.
아니요, 후회하지 않습니다.
음.
없음 패스.
어, 네. 아니, 아니, 미래가 불안하지 않다?
<laughs>
아, 유급만 안 하면 어떻게든 살겠지, 이런.
저는 융통성 없는 사람은 의대에서 살아남기 힘들다. 공부도 그렇고 의과대학 생활도 그렇고 공부도 사실 그냥 참공부를 하거든요. 이게 원리가 왜 이렇고 이 모든 과정을 공부하는 걸 참공부라고 하는데 그렇게 공부하면 절대 진급을 못해요. 워낙 방대해서 공공연하게 다 알고 있는 족보 같은 거를 보고 공부를 해야지 간신히 진급을 할 수 있는데 만약에 그런 걸 받아들이지 못한다면 많이 손해를 보는 사회인 것 같습니다.
저는 완벽주의자. 고등학교 때는 이제 한 문제라도 틀리면 안 된다는 부담감 때문에 공부를 할 때 하나하나 다 이해하고 넘어가려고 했는데 의대 와서는 그냥 일단 이거 패스하고 넘어갈 줄 아는 융통성도 필요한 것 같아요.
음. 음.
일희일비 하는 성격은 힘들 수 있다. 저희 학교 같은 경우가 이 년 동안 시험을 구십사 번? 그 정도를 더라고요. 구십사 번 일 이 일 비 했던 경험자로서 그런 성격은 좀 많이 스트레스 받고 힘들 수 있을 것 같습니다.
최선의 노력을 다하지 않는 사람은 의대 다니기 힘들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의대가 사실 머리가 좋은 사람도 있고 안 좋은 사람도 있겠지만 정말로 다들 열심히 노력하는 사람들의 집합체이기 때문에 그 부분만큼은 꼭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
의대를 진학을 할 때 보통 의대 졸업 후만 얘기하는데 사실 인생에서 가장 아름다울 때는 의대 진학 요 시기거든.
아,
진짜 이 시기를 못 견뎌내면 난 별로 추천해주고 싶지 않다 뭐 이런.
맞는 것 같아요. 제가 스물두 살인데 <laughs> 공부만 하고 있다 보면 현타가 온다고 하더라고요.
음.
그래서 내가 과연 그런 거를 버텨낼 수 있을까? 또 잘 생각하고 오셨으면 좋겠습니다.
좀 자주 봐서 문제지. 그러니까 한두 번이면 견딜만 한데 이게 계속 쌓여가지고.
<laughs> 자주.
제가 어떤 의사가 되어 있든 제가 환자들한테 주는 가치로 많은 환자들이 위로받고 희망을 얻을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
저의 노력으로 인해서 더 많은 사람들이 행복을 느끼고 편리함을 느꼈으면 좋겠어요.
진솔하게 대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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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끝났다.